여러분 안녕하세요. 덕이는 N-잡러 이재덕입니다. 저는 오늘 제주도에 있어요. 여기는 제주시청이고요. 저는 어, 여름마다 제주도에 있는 제 라면 가게에서 몇 달 동안 있으면서 일을 하거든요. 여기서는 제가 이제 서빙하는 알바생 같은 겁니다. <laughs> 어, 오늘은 제가 하는 사업 중에 임대사업 관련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증을 재발급 받아야 되는 일이 생겨 제주시청에 왔어요. 전국 어디서건 주택과에 와서 재발급 해달라고 하면 해주시거든요. 어, 아, 여기가 아니구나. 이별관에 있다고 안내를 받았기 때문에 저 멀리 이별관이 있네요. 한참 걸어가야 되겠네요. 아, 청사 안내도를 보고 가야겠어요. 보자. 아, 이곳 제주도는 많이 습합니다. 제가 사는 강원도보다 많이 습해요. 그럼 저는 어, 저 보라색 이 별관에 가야겠네. 보라색 여기요. 이곳 제주시청에 오랜만에 와보니까, 아, 지난은 가봤지만 볼일 보러 온 거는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보통 시청이나 도청 이런 데 가보면 큰 건물, 큰 빌딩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제주시청은 참 특별하게도 저런 조그만 건물들이 여러 개. 저는 요 제이 별관에 볼일이 있어서 왔고요. 안에서 볼일 다 마치고 나오겠습니다. 뿅! 여러분 볼일 다 보고 나왔고요. 이렇게 주차권도 함께 챙겨 주시네요. 직원분이 이제 저한테 아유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많이 모으셨어요? 그러길래 아, 전 적금 묻듯이 차곡차곡 열심히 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분이 좋은데요.
여름이니까 엄청나게 붐비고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지만 한적합니다. 저는 오늘 뗀 이 서류를 가지고 제 담당 세무사님, 서울의 역삼동에 계시는 세무법인 정상의 최기봉 세무사님께 전달해 드려서 저를 위한 적합한 세무 자료로 활용할 생각입니다. 이제 제 가게로 돌아가 볼게요. 재밌게 일하고 있고요. 올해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제 라면 팔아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곳은 동물이라고 해서 요 바다랑 맞닿은 부분에 지하수가 샘솟는 곳이에요. 물이 굉장히 차갑고요. 저희 가게 바로 앞에 있어요. 여성 전용 빨래터, 목욕터라고 해서 남자들은 출입이 금지되어 있는데요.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여러분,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해녀 할머니들이 작업복 빨래하시는 곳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녀와 나무꾼 같은 은큼한 상상하셔도 실망만 가득할 겁니다. <laughs> 저희 건물 외관이 살짝 바뀌었어요. 일, 이 층에 있던 테라스 발코니가 철거되었고요. 건물 전면에 있던 데크가 다 철거되고 제주 느낌 나게 돌로 이렇게 마감을 하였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시겠어요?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되었지만 확실하게 제가 이 건물을 사기 전에 몰랐었는데 저한테 건물을 파신 분이 이거 여기저기 불법 증축을 하셨었더라고요. 지금의 저에게는 살짝 속상한 일이 되었지만 합법적으로 제대로 준공받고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하였습니다. 어때요? 전화위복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더 제주스러운 느낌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제주도 놀러 오시면 제 가게도 한번 꼭 와주시고요. 많이 부족하지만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올라갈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으쌰, 으쌰, 으쌰. 당겨라.